동안에, 그녀의 동안에, 어린 시절 동안에 이 예술가 이 사람은 보냈는데, 어, 많은 시간을 보냈죠.
많은 시간.
근데 뭐 하면서? Spend 시간도 ing, 물건들을 만들면서, 꽃과 흙으로부터.
만
그 얘네와 그녀의 가족이 이주했는데, 어디로부터? 산림으로부터, 뉴욕주의 산림으로부터 어디로 이주했어? 도시, 어디에? 로스앤젤레스 외곽의 도심으로 이주했죠. 캘리포니아에. 이 경험이 만들었죠. Make 목적어 다음에 보어. 그녀가 더 알도록 만들었죠. 뭘 알도록 만들었어?
뭐 진행
무엇이 진행되고 있는지를 알게 만들었죠. 세상에 대해, 세상에. 돌아온 이후에, 뉴욕으로, 뉴욕주로 돌아온 이후에, 그의 가족과 돌아온 이후에 태미가 직면하게 됐는데, 다른 교훈에 직면하게 됐죠. 뭐 하면서? 자라면서. 아, 다른, 다른 교훈? 교훈이 아니라 수업인가? 아무튼. 재능 있는 학생에서 그녀는 뭐 했어? 보내어졌는데, 대학에 보내줬죠. 단지 열네 살에. 그 얘는 뭐 할 수 있었냐면, 고등학교 학위를 얻을 수 있었고, 그리고 대학 학점을 얻을 수 있었죠. 뭐 하기 전에?
저
그녀가 손을 대보기 전에. 어디에? 많은 다른 직업에. 결국 그녀가 이주했는데, 산타페로 이주했죠. 멕시코에. 그리고 공부했는데, 네, 여기에서 공부했죠. 졸업하는데, 근데 이 대학을 졸업한 이후에 그냥 남아있었는데, 활발하게 남아있었죠. 네, 그거, 이 이십 뭐니? 이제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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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학교 얘기하는 건가?
그런 것 같아요.
어, 이 학교와 그리고 박물, 거기 있는 박물관에서 활, 활동하면서 남아있었던 거죠. 그치? 야, 이거 근데 중얼이